지식이 영혼을 구한다면 어찌 악하다 할 수 있을까? 우리가 어떻게 싸울지를 왕이 말해주어야 하는가? 교회가? 그들이 빛을 숭상하는 동안 우리는 그림자 속에 죽어간다. 나는 빛을 거부한다. 원초적인 것에서 힘을 구하고 부정한 경전에서 구원을 찾으리라.
나는 이단이다. 저주받은 자들의 뼈를 부러뜨리고 피의 제단을 쌓아 어둠을 부른다.
나는 악마들 사이를 걸으며 그림자 속에서 힘을 찾고 광기 속에서 동질감을 찾았다. 빛 따위 관심 없다. 나는 나만의 길을 가리라. 금단의 언어의 부정한 원리를 이해하고 그들을 속박하여 내 복수의 수단으로 삼으리라. 낙인 찍어도 좋다. 배신자, 무법자, 악마술사라고.
우리의 죄를 탓하며 목을 매달아도 좋다.
하지만 어둠이 우리를 덮칠 때 악마가 그에 맞서 비명을 지르리라.